안녕하세요. 복리투자의 마법으로 만들어진 길 복리단길입니다. 오늘은 투자에 계속 실패하는 사람들에게서 보여지는 한 가지 공통점에 대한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주식이든 부동산이든 투자에 계속 실패하는 사람들에게서는 한 가지 공통점이 존재합니다. 바로 확률을 무시한다는 점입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매 순간 어떤 선택들을 하게 되어 있고 선택의 결과는 성공과 실패 둘 중 하나의 결과로 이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아무리 좋은 선택을 했더라도 불운에 의해서 실패할 수 있으며 아무리 나쁜 선택을 했더라도 행운에 의해서 성공할 수 있습니다. 즉, 어떤 선택을 했을 때 확률과 운에 의해서 내 생각과는 전혀 다른 결과가 나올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곳에 투자를 하려고 한다면 반드시 성공했을 때의 상황과 실패했을 때의 상황들을 모두 생각해보고 실패를 하더라도 가급적 리스크가 적은 쪽을 선택하는 게 진정한 투자자의 모습입니다. 하지만 투자에 계속 실패하는 사람들은 실패할 거라는 확률은 무시한 채 자의에 의해서든 타의에 의해서든 무조건 잘 될 거라는 희망만 가지고 투자를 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확률을 무시한 채 투자를 계속하다 보면 어쩌다 한두 번 행운이 들어서 큰 돈을 벌 수는 있지만 결국 실패할 확률에 걸릴 때 크게 잃는 결과로 이어지게 되며 투자에서 큰 손실을 보게 됩니다. 진정한 투자자가 되려면 성공과 실패에 대한 확률을 지겹도록 고민하고 생각해보고 최종 결론을 내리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복리투자의 마법으로 만들어진 길 복리단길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